올해도 솔로로. 연말에 들어온 소개팅 끝. 감사하게 상대방 분들이 나를 좋게 봐주셨지만 내 마음이 크게 열리지 않아 모두 종료되었다. 이런 거 보면 노력하며 만나는 것보단 그냥 편하게 솔로로 지내는 게 더 좋은가 보다. 근 몇 년간 외롭다는 생각도 안 해봤다. 올 한 해도 이렇게 솔로로. 근데 너무 오랜 기간 솔로 기간이 지속되면 좋지 않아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뭐다? 최대 솔로 기간은 2년이 적당하다. 2년까지는 괜찮아요. 왜냐면 뭐 준비할 것도 있고 한데. 다시 말씀드리면 최대 솔로 기간은 2년이 적당하고 2년이 넘어가면 정신건강에 안 좋다. 그러니까 2년이 넘어갈 수 있어요. 어쩌다 보니까. 그래도 최소한 썸이라도 타고 있어라. 최소한 썸이라도 타라. 이게 정답이고, 왜 2년을 제가 잡냐면 사실 한국의 모든 사이클이 한 2년 정도가 최대 적당해요. 뭘 시험을 준비하던 혹은 새로운 직장을 찾아 나섰건 아니면 이직을 준비하던 승진을 준비하던 간에 결국 2년이 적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2년이 그러니까 2년 이상의 솔로 기간이 길어지면 사람이 그 사회성 같은 것들이 당연히 저하되게 돼 있어요. 저하되게 돼 있다. 이분도 벌써 외롭다는 생각이 든 게 아니라 어떻게 잘 지내는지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. 다시 말씀드리면 외로운 것이 아니라, 외로움을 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좋았던 기억이 없어진 것. 이거를 늘 기억해야 돼요. 그러니까 좋았던 기억을 이제부터 만들어 가야 된다.